어, 오늘은 어, 간음하지 말라 제칠 계명을 살펴볼 텐데, 간음뿐만 아니라 어, 결혼, 동성애, 자녀 출산, 이혼까지 어, 좀 성에 관련된 폭넓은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간음이란 무엇일까요? 간음의 사전적 정의는 부부가 아닌 남녀가 성관계를 맺는 것을 말하며 강간, 간통, 성매매를 포함하여 미혼인 사람과 가지는 성관계도 모두 다 이 간음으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간음이란 하나님이 허락하신 합법적인 질서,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제도 밖에서 행해지는 모든 성행위를 가리키는 용어로 그렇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 장 삼십사 절에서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결혼이라는 제도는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제도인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 가지는 그런 성관계만이 인간에게 축복이 됩니다. 결혼이라는 틀을 벗어난 성, 즉 간음은 순간의 쾌락은 줄지언정 결과적으로 그리고 최종적으로 인간에게 축복이 아니라 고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간들을 위해서 간음하지 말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또한 요즘 한참 이슈가 되고 있는 이 동성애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남성과 여성을 만드셨고 각기 다른 두 성의 연합을 원칙으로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기 십팔 장, 이십 장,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는 동성애를 명확하게 금지하고 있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오늘날 이 사회의 법이 뭐 성평등법이라는 그런 거창한 딱 타이틀을 가지고 이 동성애에 대해서 관대하게 그렇게 용인하는 방향으로 흘러간다고 해서 성경이 말하는 어, 이 법이 흔들릴 수는 없는 것이죠. 더불어서 결혼이 남녀의 연합이고 이 연합의 의미는 육체의 연합과 더불어 정신적인 연합까지 포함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비추어 볼 때 일부 다처 제도도 이제 성경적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일부 다처제를 거부해야 합니다. 간음이 아닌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적인 결합만이 인간에게 축복이 되는 이유는 그렇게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 자녀의 출산이라는 결과와 열매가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자녀 출산은 하나님께서 결혼과 그 결혼 생활의 핵심적인 부분 가운데 하나인 성생활을 허락하신 가장 중요한 목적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렇다고 자녀가 없다고 해서 그 결혼이 완전하지 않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이유 때문에 부부 사이의 관계가 틀어지고 생활에 기쁨이 없어지고 심지어 이혼까지 하는 것은 어리석은 행동입니다. 부부가 좀 더 편하게 살기 위하여 자녀 갖기를 기피하는 것은 이것은 잘못입니다. 그러나 건강상의 이유나 혹은 이미 자녀를 낳은 이후에 경제적인 상황을 고려하는 것은 이것은 또 정당한 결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젊은이들도 결혼을 하지 않고 또 결혼은 하더라도 자녀는 갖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경제적인 이유, 그리고 이 한국의 교육 환경과 그리고 자녀를 키우기에 부적절한 환경을 이유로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자녀를 키우기에 좋은 환경, 이상적인 환경은 항상 없었습니다. 그냥 우리의 생각이 그런 것이죠. 그 모든 환경이 갖춰졌기 때문에 자녀를 갖는 것이 아닙니다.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 주어지는 자녀는 축복의 열매이지 책임져야 할 부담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결혼이라는 틀 안에서 주어지는 자녀는 가정을 더 아름답게 완성해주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생의 여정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해주는 그런 귀중한 축복의 통로가 바로 자녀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혼과 재혼 문제를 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혼과 재혼 문제를 한번 생각할 때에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결혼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맺어진 계약이 아니라 하나님을 증인으로 삼고 체결된 언약이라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따라서 인간들의 합의에 의해서 바뀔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인간의 마음이 완악해서 결혼을 불가피하게 파기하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이혼을 철저하게 금지하되 마태복음 오 장과 십구 장 그리고 마가복음 십 장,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는 이 음행이라는 예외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 상대 배우자가 음행을 했다, 아, 뭐 그런 이유라면 예외적으로, 어, 이 이혼이 허용되는 것이죠. 또 고린도전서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에서는 종교가 달라서 종교적 갈등으로 도저히 같이 살기가 불가능할 경우에도, 어, 이혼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상대방 배우자의, 어, 이 음행과 그리고 종교적인 갈등, 이 두 가지의 경우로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이것은 장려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최악의 경우에 택할 수 있는 방법이고, 이것은, 이것보다는 차라리 최대한 결혼 관계를 깨뜨리지 않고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제 성경은 그렇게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어, 배우자가 사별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때는 재혼하는 것을 원칙적으로 성경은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성이 합법적으로 이루어지는 틀로서 결혼 관계를 허락하셨습니다. 이 결혼이라는 질서는 하나님과 두 배우자 사이에 맺어진 언약의 질서입니다. 이 관계 안에서 자녀 출산이 이루어지고 몸뿐만이 아니라 이 정신과 영혼까지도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되는 그런 연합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성경은 배우자의 음행과 신앙의 차이가 있는 경우에 이혼을 묵인하고 있지만 이것을 장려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혼은 단순히 인간과 인간 사이에 맺어진 계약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언약의 질서를 깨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다른 죄를 범하는 것은 내가 몸 밖에서 범하는 죄인 반면에 이 음행은 자기 몸에다가 죄를 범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몸을 더럽히고 우리의 몸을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전이다 라고 했는데, 음행은 내 몸에 짓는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전을 더럽히는 죄가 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여 깨끗하고 성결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